어, 내일 너무 무섭다. 내일 다 찾아가야 돼.
그리고 영어. 영어 영어는 실력이 없어도 의지만 있으면 점수가 잘 나와요. 내가 다 그냥 외워버릴 거야. 나 모르겠어. 이해 하나도 안 돼. 씨. 그냥 다 외울 거야. What it, what it was like 모르겠어. 씨. 뭐 의지도 모르겠어. 그냥 what it was like 그냥 외울 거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예.
그렇게라도 할 수 있는 거라고 원래는. 알겠지?
네.
자, 챕터 십육 볼게요. 자, 여기도 여기는 특별한 거 없는데 없죠 여기.
오에 있어요.
오. 아. 자, 여기는 뭐예요? 우선 숙어죠. spend 시간 ing, 그지?
아이엔지.
자, 귀로. 자, 원래 이거 월, 원칙적으로 hanged예요. Hang은 걸다잖아. 근데 귀로 걸린 거잖아 원래. 그지? 근데 여기 그냥 그대로 봐. 그지? 알겠어? 그냥 hanging으로 돼 있으니까. 왜냐면 대부분의 동사는 자동사, 타동사 이런 게 있다고. 그리고 이런 애매한 부분들은 학교 선생님들이 안 내. 왜냐면 이거 hang, hang? Hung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막 문제 제기할 수 있으니까 그냥 요, 요 자체로. 그리고 선생님들은 하기 좋죠. 왜? 요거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지? 원래 본문이 이건데 뭐 이렇게 하면 되잖아. Spend 시간 ing 그냥 그거로 보고. 자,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예요? 병렬은 어떻게 돼요? 왜? 귀로 걸려 있고 뜨거운, 이것도 구워지면서니까 원래 baked예요. 근데 이거 baking으로 돼 있잖아.
네.
그지? 오케이? 이거 이것도 이상, 솔직히 이상한 거라고. 그리고 또 뭐 하면서? 지켜 보면서. 이게 다 병렬이죠?
네.
ing, ing, ing. 알겠어?
네.
자, 그 다음에 요 watching이 뭐야? 지각동사네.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뭐 온 거예요? 동사 원형.
원형.
알겠어? 자, weed and hoe. Hoe는 쟁기, weed는 잡초예요. 원래 명사로. 그러니까 잡초 뽑기, 그 뭐야, 쟁기질하기, 아, 괭이질하기. 알겠죠?
네.
오, 무섭다.
자, 여기 What was it like? 자, 이거 의문이죠? What was it like? 자, 날개를 갖는 건 무엇과 같을까? 어떨까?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얘는 의문이니까 was it 된 거죠?
네.
아까는 의주동이니까 what it was like 된 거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가정법 과거 완료네요. 요거는 요거 그냥 다 쓰는 거 나올 수 있어. 자, 우선 가정법 과거 완료인 거 형태 어떻게 해? Had had Would have 피피지, 그지? 가정법 과거 완료는 해석 어떻게 해요? 뭐처럼?
현재처럼.
과거 완료잖아, 이거.
아이고.
과거처럼. 그지? Had had would have 피피니까. 그죠?
네.
Had는 피피가 had야. 알지? Had 피피야 이거. 이거 어색해, 어색해 보이지 않게. 자, 만약 그가 날개를 갖고 있었다면 언제? 그가 tossed overboard. 자, 어디에서? 그 배에서 던져졌을 때 그는 자, sunk, sink의 피피죠?
네.
자, sink, sank, sunk. 알지? 가라앉지 않았을 텐데 바다 밑으로. 대신에 계속 연결되는 거야, 여기에. 대신에 그는 would have 피피 반대 방향으로, 반대쪽은 바다가 아닌 하늘 쪽이겠죠? 하늘 쪽으로 날아갔을 텐데 flown, fly의 피피죠?
네.
Fly, flew, flown. 알겠지? 저런 것도 못 써가지고 틀리지 말고 막 일 점 깎이고 그러지 말고.
어. 어허허허.
그 다음에 would have flown 쓰레기 더미로부터 날아갔을 텐데 and followed. 자, 이거 피피예요. 그래서 앞에 선생님 써줬죠? Would have followed 따라 갔을 텐데 그녀를.
네.
And landed, 얘도 앞에 would have 있는 거죠? 자, 이 landed도 그래서 뭐예요?
네.
피피죠. 그녀의 머리에 land 착륙하다, 알죠?
네.
머리에 앉았을 텐데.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있어요. 또 있죠, 밑에. 그 다음에 계속 또 에드워드는 땅에 떨어지지 would had fallen, fall, fell, fallen.
네.
알지? Fall, fell, fallen. 떨어지지 않았을 텐데. 대신에 그는 자, risen, risen이에요. Risen, rise, rose, risen.
네.
올라 갔을 텐데. 그리고 sit, sat, sat 피피예요. 앞에 would have 피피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기차 위에 앉았을 텐데. And 피피예요. Would have 피피 있는 거죠?
네.
그 남자를 laugh at 비웃었을 텐데. 계속 가정법으로 연결되는 거야. 이 형태. 자, 그 다음. 자, 여기 reminding. 우선은 여기, 여기 앞에서부터 볼게. 빠르게. 자, 까마귀 한 마리가 에드워드 어깨에 앉았어. 그리고 tapped his beak, 그의 부리로 에드워드의 그 china 얼굴을, 도자기 얼굴을 각 툭툭툭툭 쳤어요. 뭔가 끝났죠?
네.
근데 못 찍었어.
콩.
콤마 ing 분사구문이죠. 그래서 자, 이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And 쓰면
안
and And 쓰면
리마인
and 쓰면 주어는 뭐예요?
까마귀.
자, 여기서 구조상으로는 까마귀 한 마리인데 내용적으로는 그냥 앞에 내용이에요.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러면은 그런 건 애매하게 안 나올 거야. 어쨌든 and 쓰고 뭔가 어떤 주어가 있어. 오케이?
네.
그리고 앞에가 lighted니까 여기도 뭐로 써야 돼요? reminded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오케이? 그리고 이번에 계속적용법 그거 쪽, 쪽지에 있으니까 자, 여기 콤마하고 which를 썼어요. 만약에 콤마 which 하면서 어떻게 하라고 했어?
그리고 그것이.
그리고 그것은, 그지? 그리고 그것은 각 탭마다 이 rabbit에게 that 이하를 상기시켜 줬다야. 자, 콤마 which가 돼도 여기 뭐 써야 돼요?
리마인
reminded 써야 되지. 상기시켜 줬다니까.
쌤 저, 네.
갈 거야? 오늘 선생님 잠 안 잘 거니까 새벽까지 뭐 하고 질문 있으면 질문.
네. 공부.
그 문제 다 풀었어?
아니요, 저 영상 듣고 있었어요.
어, 영상 듣고 그 문제 꼭 기출 문제는 꼭 풀어봐.
네. 안녕히 계세요.
어, 아, 재훈아.
네.
그리고 저기 뭐야?
아, 맞다. 학원 결제.
학원 결제는 여기 저쪽 원장님 계신가 물어보고 저거 있지. 그 뭐지? 시험지랑 시험지 잘 챙겨두고 그 다음에 그거 뭐 찍어야 돼, 사진.
사진이요?
답안지 사진.
아, 네.
그 앞에 붙여놓는 거 있잖아. 그 사진 찍어서 카톡으로 보내고 내일.
네. 네.
답안지 사진 내일 바로 보내고 시험지는 다음에 올 때 갖고 오고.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음.
시험 잘 봐. 야호.
요거 요 요 요 여기다가 이거 하나만 적어놔. 콤마 which reminded. 혹시 계속적용법 나올 수도 있어. 그리고 계속적용법 나올 때가 아까 그거 보는 순간 선생님이 문법 문제 아까 좀 이따 나올 거예요. 우선 여기도 하나만 적어놔. 혹시 이거. 어쨌든 저기 자, 가장 중요한 거 원래 형태를 아는 거야. Reminding. 알겠죠?
네.
어. 자, 그 다음에 이런 숙어가 있어. Remind A of B. A에게 B를 상기시켜주다. A에게 B를. 그 다음에 remind A that 주어 동사 이거예요. 그럼 이건 해석 어떻게 할까? A에게 주어가 동사라는 것을 상기시켜주다가 되겠죠?
네.
뭔가 이제 느낌 나지 않아요? 자, 어쨌든 여기는 that절, that절, 그 다음에 여기는 that이 생략된 거야. 오케이?
자, 토끼에게 각 이렇게, 이렇게 콕콕 칠 때마다 토끼에게 뭐를 상기해줘요? He had no wing. 그가 날개가 없다는 걸. 자, not only 부정어네.
네.
부정어. 앞에 갔으니까 지금 어떻게 된 거야? 무슨 어순? 의문문 어순 된 거죠?
의문.
원래는 he could not fly잖아. 근데 not only가 앞으로 갔으니까 어떻게 된 거야? Could he 의문문처럼 된 거야. 그럼 이거 이해돼, 보람이?
네.
어. 자, 그가 날 수 없다는 것뿐만 아니라 또 그것도 떠올리게 했고, 자, 그 다음에 또 뭐도 떠올리겠어요? He could not move on his own. 스스로는 움직일 수 없다. Not at all.
없다.
전혀 어떤 식으로든. 그죠? 요런 것들을 떠올리게 했다. 이거죠.
네.
자, 요거는 여기 필기는 안 돼 있지만 만약에 remind of B라는 숙어가 있으니까 우리 앞에서는 많이 나왔으니까 한번 지금 이건 생각만 해보세요. 여기 that이 아니라 of가 돼 있어.
네.
그럼 여기 어떤 형태로 써야 될까요? Of야. 생각해. 적어두는 거 외워야지 하지 말고. Of 뭐예요?
전 아이엔지.
전치사잖아.
네.
그러면 요 내용 그대로 쓰려면 어떻게 하면 돼? 날개를 가지고 있지 않다. 그거 쓰면 되잖아.
Not 무시하는.
근데 여기 no니까. 아, not 써도 돼요. 근데 여기 no 있으니까 여기 그냥 이렇게 쓰면 되잖아. Having no wings. 그지? 여기는 의미상의 주어 안 써도 돼요. 왜냐면 얘가 얘니까. 그래서 굳이 쓰면 he 써도 돼. his나 him 쓰면 되죠. 소유격이나 목적격. 알겠어? 이해돼, 안 돼? 되죠?
네.
어. 왜냐면 앞에서 이게 많이 나왔으니까 이거랑 연결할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라 이거지. 그 다음 다음 페이지. 자, 여기 I bet에도 밑줄 쳐져 있는데 I bet. 자, 원래 이 bet이 베팅하는 거야. 베팅. 베팅하는 게 뭐야? 내기.
음.
어, 나 내기에 난 그래서 난, 난 내기에서 내가 이길 정도로 확신해. 그래서 해석 뭐라고 된 거야?
장난.
장담컨대 나는 확신한다 이런 뜻이에요. I bet. 알겠지?
네.
어, 한번 봐두고. 자, 그 다음에 볼까요? 자, 이게 that 무슨 that이에요? 관계 왜?
대면.
자, 뒤에 were 나왔어. were.
네.
그죠? 그러니까 뭐예요? 앞에 wires 복수니까 were 나온 거죠? 주어 없으니까 불완전하고 선행사 있어. 그 관계대명사 형용사죠.
네.
왜 형용사절이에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역할은 형용사 역할을 한 거니까. 그죠?
네.
그래서 그의 손목 주변에 묶여져 있는 철사 이거죠.
지연!
네.
여기서 뭐 생각할 수 있죠?
아, that하고 were를 생략할 수 있어요.
같이 생각해야 되죠?
네.
하나만 생각하면 안 되죠?
네.
이거는 피피니까 이거밖에 없어. 아까는 아이엔지니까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나 관계대명사랑 동사의 형태를 써주는 거고, 아까는 아이엔지니까 이거는 피피니까 피피. 그지? 두 개가 생략이 될 수도 있는 거야.
네.
자, 그 다음에 nothing but 뭐예요? nothing but. 여기도 밑줄 쳐져 있잖아. 저거나 이거 안 적혀있으니까 only.
음.
알겠지? 단지 이런 뜻이죠?
네.
그 다음에 우리 풍산 시그니처 문제가 있으니까 여기도 but에도 하나 적어놔. 이때 but의 의미는 except의 의미야. 왜냐면 밑줄 쳐놓고 이때 but은 except의 의미다. 뭐 이렇게 나올 수 있어. 오엑스로. 자, except가 또 뭐예요?
뭐뭐를 제외.
그래, 제외한. 그래서 어떻게 돼? 빈, 속이 텅 빈 토끼를 제외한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야, 원래는. 그래서 이거, 이거 말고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서 nothing but이 only예요. 단지 이거일 뿐이야가 되는 거야. 알겠지? 어. 자, 여기서 nothing but은 only고 이때 but의 but만 의미가 뭐야? except. 알겠죠? 자, 여기 was followed by 이거 기억나요? 이거 학교 이거 학교 선생님이 써준 거야?
네.
자, 학교 선생님 써주면 지금 학교 선생님도 선생님이 표현해. 선생님이 또 계속 표현해줬네. 자, A is followed by B 하면 이게 무슨 내용인지 몰라요.
네.
직역을 하면 A는 B에 의해 따라가진다. A는 B에 의해 따라가진다면 A, B 가는 방향 이쪽인데 A, B인지 B인지 헷갈린다고 그랬잖아.
네.
근데 얘를 능동태로 바꾸면 얘를 능동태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B follow A가 되는 거죠.
네.
그럼 B는 A를 따라 간다야.
간다.
자, B가 A를 따라가는 거 위에 거예요, 아래 거예요?
아래 거.
아래 거죠.
네.
B가 A를 따라가는 거니까.
네.
그러면은 A하고 B 누가 먼저 가는 거야?
A요.
A. 그래서 A 다음에 B가 오다가 되는 거예요. A 다음에 B가 온다. A 다음에 B가 온다는 거니까.
어.
자, 그래서 여기 뭐야? 안도감 뒤에 즐거움이 따라왔다가 되는 거죠.
음.
자, 이거는 뭐로 나올까요? 뭐로 나올까요? 저, 저 형태를 쓰는 것도 당연히 알아야 되지만.
문법 바꿔서.
넌 내용일치.
아.
내용일치에서 어떻게 나올까요? 일종의 츠, 그러니까 즐거움 다음에 안도감이 왔다. 뭐 이런 식으로 낼 수 있겠죠.
어.
그렇죠?
네.
내용일치 한글로 막 썼는데 오씨, 근데 대충 해석한 애들은 어떻게 해? 다 맞아. 다 맞아. 그걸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 알겠어? 어. 헷갈리는 표현이라 그래.
자, 그 다음에 밑에 for me 있네요. for me 뭐라고 적혀져 있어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여기서
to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목적어 또는 of 플러스 목적어 뭐예요? 의미상의 주어. 근데 of 기본적으로 for 목적어 쓰지만 언제 of 써요? 앞에 형용사가 사람의 성격이나 성품일 때. 그러니까 여기는 of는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우선 여기는 for밖에 없으니까 of x라고 우선 생각해 놓고, 알지? 의미상의 주어라는 개념 알고 알아두고.
네. 선생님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요.
어, 갔다 오세요. 갔다 오는 동안 잠깐 끊을까?